센 거야? 오케이 okay, okay, 됐어. 와 이제 들었어. 계단을 올라가면 돼. 겨우 출은다리에 연결된다고 아 저쪽으로? 아. 그럼 저리 가야지 어디로 내려오노? 저 출렁다리 저쪽을 건너가서 아 저리 내려오나? 산 밑으로 해서 내려가면 스승교 나오네 오늘 덤돌아화할건데 원래는 구주를 가려고 했었다 그런데 저렇게 추웠다? <laughs> 나 지금 같이 더 빨리 갈야 잠깐 표시만 내가 한다. 이해 가자. 미친테이러서리 이봐, 드다한명 보냈다 봐라. 가리 코로재밌네요 <목소리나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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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션 중앙선으로 너무 고쳐요 아. 아 가운데로 가요 가운데로 아귀 아프다 여름이 오면 시원하지 지금도 좋네 코너가 재밌다니까 한결 지금 저기만 딱 돌면 합천단 전망대 거기 나올 것 같은데 붙으니까 俺倒した。もう倒せない。バイクも倒せない。出ま,出また。俺倒せない。バイクが倒せない。バイクが倒せな to Build a world so grand, With this i stop in my hand, okay. savings cover the Each opening new door. With 밀린다. 깜짝 걸렸잖아. 아, 또 이게 오랜만이다. 아저 앞에 트럭 가저시기 도로에 제작하드 있네 와 택시라 계속 너로나아 진짜 아. 어, 너무 아주 위험아이씨잘 달린다 그러니까 어, 진짜 기준에 비 기준 가야다 형님 집 올리브로 내는거지 <laughs> <laughs> 형님 이상한 개가 와가지고 뿌리 씹는데 안뿌 죽겠다. <laughs> 아씨. 아니, 큰 거야. <laughs> 아 씨. 아니 큰길도 와야 하는데 어, 몰라. 데비가가다 그렇게 하고 있다 지금. 아 진짜. 가챠! 그렇죠. 실은 여기 우리 와이프 신부를 모던다니까 동차탕 찾으러 오던데 어디가? 어, 어디쯤이고? 그거 여기 어디 있을걸? 여기 네, 안녕? 안녕? 여기 있네! 동차탕! 여기. 경차장! 오른쪽에! 여기 아, 여기? 어! 7월이라도 매달 안 해준다고 내오고 찾아온다고 해가지고 <laughs> 애플을 찾아왔네! 가자, 우리는 오른쪽 빠진다 우리는 빠지고 김원장은 찍히네 이거 오케이, 오케이 어, 여쭤! 몇 천? 아불지요아 죽겄다. 아직 감각이 없다, 감각이. 길을 <laughs> 이상한 길로 사람을 지질끌, 개끌듯이 끌고댕기 가지고, 어? 그게 나의 특기요. 아니 큰게 좋은 게다 나도 뭐한지신데 이게. 원래 바이크는 어려운 길을 개척하는 것이요. 그건 나 지긋지긋지 몰라. 아, 아 진짜. 야, 진짜 어려 봐이 돼. 이거 전복이 아프다, 야. 나도 전복이 아프네, 지금. 그래, 자도 잡아야지. 어, 아, 아, 바깥 타자니까안 바꿔주고. 뒤에도 못 넣잖아. 여기 우회전한테 조심해야 돼. 음. 아. 저기나 가다 언니는 반바고기로 빠지고. 그렇죠 우리는, 우리는 저 청량산 그 터널 쪽으로 빠질 거거든. 어. 어. 그래서 언니는 바로 가가지고 반바고기하고 우리, 저기, 성률쪽으로 사이클을 빠지다 보면. 아, 무조건 열어. 아, 무조건 열어. 그래. 어, 우리 그리 갈테니까 어. 쭉 그래 어. 가라 먼저. 안녕. 아, 이 <laughs> 고생했어요, 오늘. 가자, <laughs> <하자>, 집에 가자! <laughs> 안녕. 나한테 아. 앞에 가면 만났겠네. 시간 맞춰 잘들어갔다 우주 갔다 왔으면 방한 8시쯤 보다 있겠데 <laughs> 거기서 어, 얼어죽었을지도 모르겠는데 아제 네. 그러니까. <laughs> 통풍에서 칠라를 못 넘어오고 백제땅에서 얼어죽고 먼저 <laughs> <laughs> 어디 가래 먼저 가요? 어. 기 뒤에 행님들 아니에요? 南宁搞不来，哦。